근데 올해는 안 되겠다. 미안하다. 올해는 과감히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그램 구매하지 않겠습니다. 신동댕동. 가전은 역시 가전이 아니네. 자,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솔직히 저는요, 윈도우 랩탑은 딱 두 가지 종류만 쓴다고 얘기할 수 있죠. 첫 번째는요, 게이밍 랩탑. 이거는 진짜 포기할 수가 없어. 사실 요즘에 이제 해외 일정이 많이 없어서 그러는데, 예전에 해외 일정이 있으면 항상 다른 컴퓨터 하나랑 게임용 컴퓨터가 따로 가져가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얘는 게임용이야. 그리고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건 또 딴 걸로 해야 돼. 저는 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외부 일정이 많고 대기실에 있는 시간도 길기 때문에 그럴 때 게임해야 되잖아요. 이건 뭐 맥북 프로 할아버지가 와도 못해요. 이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완전 경량화 슬림 비즈니스 랩탑 되겠습니다. 경량화 랩탑도 애플 M1 맥북 에어라는 옵션이 있기는 한데, 근데 여러분도 많이 써봐서 알거예요. 지금 쓰는 사람들 요거는 공감할 수밖에 없어. 아무래도 비즈니스용으로 뭐 은행도 쓰고 사무일도 해야 되고 보니까 어쨌든 항상 들고 다니는 랩탑이 하나 필요합니다. 맥북으로 안 되냐? 되긴 돼요. 근데 애매해. 완벽하게 된다고 하긴 좀 그래. 아무튼간 그래서 두 번째 용도로 저는 거의 매년 고정적으로 LG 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2022년 모델이 어떻게 나올까? 그동안 14인치를 쓰다 보니 16인치 새로 나오는 거 구매해서 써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올해 LG 그램은 이게 약간 포인트를 잘못 잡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미안합니다. 건너뛰겠습니다. 왜 그런지 하나씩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잠시 빌려서 써봤습니다. 랩탑 사양은요 16인치고요. 해상도는 2560에 1600 되겠습니다. 16대 10의 비율을 갖고 있죠. 그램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한데 작업을 위한 용도에 맞게 16대 10을 계속 고집해서 넣어주고 있다는 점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갤럭시북 2 시리즈 만져보니까 만듦새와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좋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16대 9가 좀 답답하더라고. 가끔 안 써본 사람들은 왜? 영상 보는데 16대 9가 더 좋지 않아? 무슨 소리야. 오히려 16대 10이 훨씬 더 편해. 그리고 해상도도 경쟁사와 다르게 QHD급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당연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이 부분까지는 감동 포인트긴 합니다. 디스플레이 마감이 매트 피니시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거는 장시간 모니터를 보면서 일하시는 분들은 잘 알 거예요. glare finish는 일하다 보면 진짜 눈이 좀 피곤하거든요. 빛 반사도 많이 되고 주변 물체 반사되고 그게 엄청 엄청 거슬려요. 애플에서 이거 나노 텍스처라고 추가금 받고 적용해 주는데 이게 기본으로 anti-glare 코팅 적용된 거, 이거는 뭐 감동. 여기까지 아주 2022 그램 첫인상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자, 빠르게 얘기해 볼게요. 프로세서 인텔 12세대 i5 1240p, 램 16GB, 저장 공간요 256GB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그램 최초로 외장 그래픽 <gasps> 어떤가 RTX 2050. 아니 뭐 없는 것보단 당연히 넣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미 그램의 실제 무게는 1.3kg 정도라고 알고 있었으니까 몰라보게 뭐 엄청 무거워지는 게 아니라면 같은 사이즈에 외장 그래픽을 넣어줘도 너무 좋지, 괜찮겠네 싶었지만 그래픽카드 번호가 3000번대가 아니고 2000번대라서 이거 엄청나게 오래된 그래픽카드인 줄 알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그건 아닙니다. 모바일 버전 그래픽카드라서 데스크탑 넘버링과 조금 다른데요. 아키텍처는 3000번대 시리즈 동일한 코어가 적용되고 있죠. 오래된 거 쓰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Geekbench만 돌려봤는데 싱글 코어 1618점, 멀티코어가요 8459점. 오, 진짜 인텔 좋아졌어요. 그리고 그래픽은 44,159점 됐습니다. 성능만은 외장 그래픽 때문에 정말 많이 좋아져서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Geekbench는 짧은 벤치마크인데 왼쪽 상단 부분이 상당히 뜨거워지는 걸 보니 이게 또 발열은 글쎄 그것까지 기대하기엔 이게 너무 얇고 가볍죠. 그래서 일단 이것까지도 오케이, 이거 사면 되는구나. 자, 이거 한번 구매해볼까? 뭐야? 어? 129만원, 229만원? 그것도 229만원부터? 저는 16기가의 저장 공간도 좀 더 큰 걸 구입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것저것 넣어보니까 250만 원이 넘어요. 제가 지금 게이밍 랩탑 사는 건 아니에요. 아니, 외장 그래픽 넣었다 그래도 그렇지 지금 우리 경량화 랩탑 사는 건데 설마 영상 편집하고 게임하려고 250만 원 주고 이걸 산다고? 이 돈이면 죄송합니다, 그램 안 사죠. 아니, 그램이라는 브랜드가 워낙 잘 되는 건 맞지만 요건 전 사실 솔직히 선 넘었다고 봅니다. 이 맥북 에어가 아니라 맥북 프로 14인치 M1 프로 16기가 램에 512기가 저장 공간을 269만 원에 살 수 있습니다. 이건 영상 편집 흉내내는 거 아니, 이거는 진짜 잘해볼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노트북. 더 가관인 건요, 똑같이 269만 원이면요, 애플 맥 스튜디오 M1 맥스 32기가 램에 512기가 저장 공간 살 수 있습니다. 제 맥 프로랑 성능 비슷했던. 아무튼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무조건 애플 사라? 뭐 이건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죠. 그런데 그램은 그램이 해줘야 하는 역할이 있고 많은 유저들이 저를 포함해서 그램 시리즈를 기다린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램이라는 이름 얼마나 잘 지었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킬로그램 넘는 건 당연해지고 여기에 외장 그래픽 넣어서 더 무거워지고 가격은 200 중반대가 되어버리고, 이거는 더 이상 그램이 아니죠. 아니, 물론 외장 그래픽 빠진 버전 구입하면 돼요. 그런데 넣었을 때를 위해서 디자인된 사이즈와 무게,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일부 차이가 날 텐데, 아니 그럼 내부를 비우는 식으로 차별화할 건 거야? 그럼 뭐 더 얇게 만들어줄 거야? 그거 아니잖아. 그런 비효율을 감당하라는 건 요거는 애초에 그램답게 최초로 작고 가볍게 만들었어야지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좀 실망이 큽니다. 제가 14인치 그램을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근데 올해는 안 되겠다. 미안하다. 올해는 과감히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그램 구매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랬는데 LG에서 갑자기 광고 주면 구입하겠습니다. LG 그램 불만 있으면 광고 들어와 봐. 들어와 들어와. 지금까지 신동댕동이었습니다. 안녕. 아, 이게 진짜 아쉽다. 만약에 외장 그래픽을 다 넣어주고 가격이 좀 높아. 근데 1kg가 안 돼. 그랬으면 대박이지. 차라리 그 정도라도. 그러니까 뭔가 작아진 형태의 금액은 우린 작은 기술로 금액을 좀 높였어 라고 하면 되는데, 아, 참. 근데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이제 그램이라는 이름도 너무나 좋고. 아, 근데 그거만 딱 아쉽다. 아쉽다. LG 광고 주세요.